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일단 검독수리는 아직 제가 못 찾았고요. 근데 지금 어두워서 검독수리를 못 찾고 있는데 해가 더 뜨면은 그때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맹금류들이 많다 보니까 기러기들이 막 자주 날아올라요. 여기 있으면은 되게 재밌는 장면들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마음에 들어. 어? 아, 독수리구나. 와, 독수리가 크긴 커. 깜짝 놀래 볼 때마다. 어제 독수리들이 저쪽에 있는 소나무 위에서 잠을 잤나봐요. 지금이 오전 열 시 반인데 열 시 반쯤 되니까 하나 둘씩 날아올라가지고 음, 먹이를 찾으러 간 것 같아요. 쟤네들은 죽은 것만 먹으니까 근처에 사체가 있나 찾으러 갔겠죠? 독수리가 저기서 잠을 잤으면은 지금 검독수리도 저쪽 산 어딘가에 앉아있을 텐데 지금 빛이 너무 눈부셔가지고 찾을 수가 없어요. 음, 쌍안경으로 못 찾겠습니다. 눈부셔. 안 보이네. 와, 저 녀석이다. 와.
지금은 저 소나무 가지 앉아있는데 정말 이파리가 무성한 곳에 앉아있네요. 저러니까 못 찾지. 저런 데 앉아있는 거 어떻게 찾아? 오, 잠깐만. 아, 그래 대충. 야, 저거 뭐야? 황새네? 와, 지금 저쪽 하늘에 엄청 커다란 거 두 개 날고 있어서 딱 보니까 독수리인가 싶었는데 목하고 다리가 길어. 그렇다는 건 독수리가 아니라 황새라는 거지. 와우, 황새 두 마리. 와. 아, 내 머리 위로 지나간다. 아, 머리 위로 지나가면 이거 따라가기가 힘들어. 너무 높아. 그냥 멀리 멀리 날아가네요. 아, 근데 황새가 진짜 독수리만큼 크다. 확실히. 날개만 봤을 땐 진짜 독수리인 줄 알았어. 멀리 날아간다. 와, 여기 맹금류가 진짜 많긴 많네요. 오늘 여기서 웬만한 맹금류 다 본 것 같아. 참외 참외 말똥가리 세 마리 이렇게 모인 것도 처음 보고. 아, 그리고 보통 영화에서 독수리 소리 나오잖아. 삐약 하는. 방금 못 들은 걸로. 삐 하는 그 독수리 소리, 영화에서 나오는 독수리 소리, 그게 독수리가 아니라 말똥가리 소리예요. 특히 그 미국 북미에 사는 red-tailed hawk라고 붉은 꼬리 말똥가리라는 새가 있는데 개 소리고요. 우리나라에 사는 이 말똥가리 소리도 개랑 비슷해요 좀. 지금 저쪽에 또 독수리들이 둘, 넷, 여섯, 여덟, 여덟 마리가 날고 있네. 무슨 시간인가? 다 날고 있어.
일단 지금 해가 거의 다 져가고 있고요. 독수리들은 어제처럼 잠을 자기 위해서 소나무 위로 날아갔고, 검독수리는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. 오늘은 한 번도 못 봤어. 검독수리라고 생각했던 게 자세히 보니까 흰꼬리수리였던 것 같아요. 이 장소가 진짜 대단한 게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딱 이 자리에 서가지고 제가 보고 싶어했던 검독수리 빼고 거의 모든 맹금류를 다 본 것 같아요. 매, 새매, 참매, 잿빛, 개구리매 등등 막 여기 새매하고 참매가 사냥하는 것도 봤고 제대로 찍진 못했지만 와 진짜 엄청난 장소네요 여기가. 어쨌든 오늘 검독수리 못 봤으니까 내일도 올 거고 뭐 기대가 되네요 계속. 여기는 검독수리가 아니어도 볼 게 많아가지고. 일단 바이. 으. 오늘도 아침부터 나와서 검독수리를 찾아봤는데 일단 날씨가 흐리고요. 어제랑 다르게 바람이 약해가지고 독수리랑 흰꼬리수리가 저기 있긴 한데 활동을 안 해요. 아마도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일기예보를 보니까 이런 상태가 계속 며칠 유지된다고 해가지고 차라리 그냥 일단은 올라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늘이 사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날이 설날이거든요. 뭐 올라와서 가족들 얼굴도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올라가 보고 다음에 또 혹시 기회가 된다면 검독수리 보러 음 오고 싶어요. 뭔가 제대로 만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. 그래서 다음에 꼭 다시 올 거예요. 그럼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조복 가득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희만 바이.